안녕하십니까. 심리대화 LBC 소장 임철웅입니다. 103화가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에는 올라갔겠구나. 내가 편집하는 시간이 있으니까. <laughs> 어쨌건 103화가 나오기 전에 드리는 리뷰고요. 바로 전주차 내용이죠. 자기소개를 마치고 여성분들끼리 대화를 하는 내용이고, 그 시작은 옥순 씨가 시작을 합니다. 원래 3명이었는데 1명이 나가고 1명이 들어왔다는 거죠. 나간 사람은 영수 씨. 영수 씨가 원래 이 안에 있었다는 것. 옥순 씨가 정말 이런 말은 영수 씨한테 좀 미안하지만, 아, 이성의 외모를 안 보는 사람이구나 라는 <laughs> 느낌이 좀 들죠. 옥순 씨는 편안하고 대화가 통하고 의지할 수 있는 사람. 그건 의지라는 거는 나한테 무조건 잘해주는 그런 사람이라기보다는 자기 삶을 열심히 진실되게 사는, 그래서 세상도 좀 알고 그런 면에서 자기가 좀 의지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지. 그러니까 무조건 내가 해달라는 대로 해주는 그런 의지가 아니라 이 사람이 세상도 잘 알고 그리고 세상에 대해서 치열하게 살아가는 그런 방법도 알고 그렇게 살고 있는 사람, 그런 식의 의지 할 수 있는 사람을 옥순 씨는 아마 찾고 있을 거예요. 5년간 사업을 하면서 느낀 거일 거기도 하고, 이 사업을 시작하기 전에 옥순 씨의 성향을 봐도 그런 사람을 찾고 있었겠지. 그래서 옥순 씨가 여기서 실은 절대 택하지 않을 사람 중에 하나는 영호 <laughs> 씨, 상철 씨. 그러니까 영호 씨가 부족하다는 게 아니라 옥순 씨가 바라는 것을 갖춘 사람은 아닌 거지. 최소한 영호 씨는. 그리고 영수 씨는 이 술이나 이런 얘기 때문에 아웃이 된 걸 거고. 근데 모르죠. 지금 이제 영호 씨에 대해서 마음이 있는데 만나보고 이 사람에 대해서 알고, 아, 이 사람과는 나는 안 맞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그래서 옥순 씨가 어쨌건 3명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에서 현숙 씨가 다른 2명도 궁금한데요? 라고 물어봐요. 근데 여기서 바로 영자 씨가 커버를 쳐줍니다. 안 돼, 여기까지야. <laughs> 왜냐면 영자 씨 입장에서는 이제 옥순은 약간 내 사람이 좀 가깝거든. 좀 친근함이 올라왔거든, 마음속에서. 그러니까 약간 좀 보호해주고자 하는 의지가 좀 생기는 거죠. 옥순 씨는 영자 씨를 어쨌건 처음부터 좀 친해지려는 노력을 했잖아요. 그리고 여성분들이 선택하는 이제 데이트가 이제 시작되죠. 첫 번째는 상철 씨였고 예상외로 영자 씨가 나왔어요. 순자 씨가 나올 법도 하지만 첫인상에서도 순자 씨와 상철 씨가 데이트를 하잖아요. 그 족욕 데이트를 한단 말이죠. 그리고 그 전에도 두 사람이 춤을 췄었고, 그러다 보니까 순자 씨가 여기서 상철 씨 부름에 나가면 순자 씨한테는 더 이상 기회가 없어. 그래서 순자 씨는 여기 이 시점에서 상철 씨한테 안 나갔을 거라고 봐요. 왜냐면 순자 씨도 어쨌건 최소한 영호 씨랑 알아는 봐야 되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뭐 상철 씨를 완전히 접었다 이건 아니고, 상철 씨가 약간 그 말하는 게 공대생 특유의 자기 세계에 빠져 있는 그런 말투를 쓰는 부분이 있거든요. 심하진 않아. <laughs> 내 공대생 그 친구나 이런 선후배분들이랑 비교하면 굉장히 양반이신데, 그런데 순자 씨가 그것 때문에 아, 이건 이 사람은 아니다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던 거지. 아, 그래도 아, 이 사람은 그래도 귀엽네. 아, 그래 이런 면이 있구나 정도로 하고 조금만 더 알아보고 올게요. 약간 이런 정도의 지금 현재 상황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근데 이제 상철 씨는 의외지. 이 사람이랑 나랑 주고받았는데 왜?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순자 씨 입장에서는 여기서 나가면 굳히기가 돼버리니까 이게 다른 사람을 알아볼 수 있는, 혹은 다른 사람을 선택하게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기회를 닫지 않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다라고 순자 씨는 생각해서 일부러 다른 사람을 선택한 면도 있죠. 물론 영호 씨 자체가 궁금했던 것도 당연히 있지만, 그리고 상철 씨를 선택했던 건 상철 씨가 나를 선택했으니까 약간 보답의 의미도 없던 건 아니었지. 첫인상 선택에서는. 그때 만약 상철 씨를 안 선택하고 영호 씨를 선택하고 지금 여기서 상철 씨를 선택했다면 첫인상에서는 다른 사람 선택해서 이건 일종의 상철 씨 입장에서는 그때 살짝 상처받았을 거 아니에요. 나는 이 사람 찍었는데 이 사람은 영호 찍네? 이러면서 살짝 상처받았다가 다시 또 여기서 오면은 뭐야? 이렇게 됐을 텐데, 물론 여기서도 순자 씨가 왜 안 나왔나 싶긴 하겠지만 순자 씨 입장에서는 영호 씨와 확정 짓지 않을 거라면 이게 지금 베스트 픽이다라고 아마 생각해서 판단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영자 씨가 나오죠. 그 다음에 광수 씨. 광수 씨의 외침에 옥순 씨가 진짜 크게 반응합니다. 진짜 리액션이 커요. 그리고 그 리액션이 보여주듯이 또 옥순 씨가 나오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성으로 아예 보이지 않고 이성 후보가 아닌 상태에서 웃긴 것과 이성 후보인데 웃긴 거는 그게 주는 점수 차이가 굉장히 큰데, 이성으로 안 보이는 사람이 재밌다. 그렇다고 이 사람이 갑자기 이성으로 보이진 않죠. 근데 어쨌건 이성의 범주에 있던 사람이 웃긴다. 그러면 가산점이 확 올라가지. <laughs> 이게 어쨌건 개그의 힘인데, 우스운 사람이 웃기게 한다. 이거는 이 사람이 더 좋아 보이진 않아. 그냥 웃긴 사람일 뿐이지. 광수 씨는 가면 되나요? 또 안 나올 거지? 이렇게 하면서 이제 가려고 합니다. 굉장히 망설이면서 혹시나 순자 씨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하면서 <laughs> 수상했던 상철 씨와는 좀 비교가 되죠. 그리고 광수 씨도 뭐 처음에 영숙 씨를 선택하기도 했고, 영숙 씨가 여전히 뭐 더 좋다 어쩐다 이런 인터뷰가 있긴 했지만 여기서는 옥순 씨가 나오길 바래요. 이게 약간 편집 트릭이 좀 있는 것 같아. 자기소개할 때 그렇게 치열하고 자립적으로 살았던 옥순 씨가 멋있어 보이잖아요. 이제 이게 포니테일로 상징이 되는 거지. 광수의 마음을 움직였던 옥순의 포니테일 이러지만 포니테일 때문에 선택을 했겠어. 포니테일이 잘 어울리는 그런 매력적인 외모의 여성이 자립적이고 또 이렇게 편안하게 나와 대화를 하는 것, 이런 것이 다 되면서 포니테일로 상징되는, 포니테일로 딱 그 묶이는 그런 말이 된 거겠죠. 그리고 이번에는 영철 씨의 부름에 영숙 씨가 등장을 합니다. 뭐 이건 예상했던 바죠. 그러면서 영숙 씨가 영철 씨에 대해서 약간 둥글둥글하고 좋은 게 좋은 거 편안한 성격인 것 같아가지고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라고. <laughs> 잘못 봤는데 지금 방금 묘사한 것과 이번 출연한 기수 사람 중에서 가장 거리가 먼 사람인데 <laughs> 둥글둥글하고 좋은 게 좋은 건지라고 생각하는 그거에 가장 가까운 사람은 영수, 영호, <laughs> 또 뭐 상철 뭐 이 정도지. 영철 씨는 가장 거리가 멀죠. 좋은 게 좋은 건지와는 가장 거리가 멀고, 영식 씨도 좋은 게 좋은 거지라고는 하지만 자기에게 엄격하고 선을 절대 넘지 않지. 영식 씨는 조금 까다로운 면은 있죠. 그게 또 영식 씨가 멋있는 면이지만 광수 씨도 좀 그런 면이 있고, 양보하지 않는 어떤 것, 스스로에게 엄격하고. 근데 영철 씨는 그런 <laughs> 부분에 있어서 끝판왕 아니야? <laughs> 뭐라고 그래야 돼? 잘못된 콩깍지라고 해야 되나? 근데 심지어 영숙 씨는 뭔가 남들에게 안 좋아 보여도 나한테만 잘하는 사람이면 된다고 했는데 오히려 그거에 가까운 사람일 수는 있지. 그러니까 이제 나한테 좋은 게 좋은 거지라고 이제 그렇게 보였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실은 이렇게 나를 대하는 모습과 다른 사람들을 대하는 모습이 너무 이렇게 갭 차이가 난다는 거는 뭐 좋고 나쁘고로 꼭 구분할 수는 없지만 조금 좀 유의해야 되는 포인트들이 있죠. 왜냐면 다른 사람들을 대하는 그런 모습이 나한테 안 나오리라는 보장은 없거든. 그리고 사람이라는 게 단둘이서 영원히 사는 것도 아니기도 하고. 물론 그렇다 영철 씨가 나쁜 사람이라는 건 아니고 내 사람한테는 확실하게 잘하는 사람이고 그런 면에서 영숙 씨가 바라는 사람이긴 한데 지금 영숙 씨가 묘사한 사람과는 다르다는 거지. 근데 또 저렇게 얼굴의 표정에 생각이 다 드러나고 친친하면서 또 주변 사람 챙기는 또 그런 게 또 영철 씨도 매력일 수 있겠죠. 근데 이제 광수 씨가 이상형에 가까운 사람이 영숙 씨잖아요 라는 그 인터뷰 할 때 질문에 그건 맞다. 그러니까 그건 근데 외모적인 이상형이겠지. 어쨌건 첫인상으로 봤던 외모적인 이상형이고 이게 만나면서 끌리기도 하고 마음이 움직이는 쪽은 옥순 씨겠지. 근데 그 뒤에 말을 막 그냥 뚝 잘라버린 걸 보면 광수 씨가 그 뒤에 분명히 뭔가 말을 풀어나갔을 텐데 <laughs> 이거는 지금 편집의 장난질이라고 보여져요. 왜냐면 광수 씨가 말하는 표정이나 맥락은 뒤에 하고 싶은 말이 담겨 있었을 것 같은, 말을 하다만 <laughs> 느낌에서 잘라버리니까. 옥순 씨와 광수 씨의 데이트가 시작이 되는데 여기서 그거 나오죠. <laughs> 배 찾으셨어요. 둘이선 차에서부터 되게 어색함이 시작이 됩니다. 뭐 여러 가지로 해석이 되겠지만 광수 씨는 이렇게 바깥에서 나와서 데이트하는 것, 뭔가 좋은 데를 가는 것, 그거 자체가 약간 낯설고 내가 이런 데 가서 먹어도 되나라는 생각을 해서 머릿속이 복잡해지는 상황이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과대 해석일 수는 있는데 이런 데서 먹는 게 동생이나 어머니가 떠오르거든. 내가 그 두 분한테 이런 거 한번 못 사줬는데 내가 지금 여기서 이런 걸 먹나? 먹어도 되는 건가? 라는 생각이 <laughs> 들 수도 있지. 일에 관련된 게 아니니까 지금. 근데 여기서 옥순 씨가 시작하는 이 어색함을 푸는 말이 되게 좋습니다. 밖에 나오니까 되게 어색한 것 같아요. 어색함을 인정하고 시작해버린단 말이죠. 이런 건 되게 좋은 시도죠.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광수 씨도 할 말이 생기죠. 거기에 대해서 대꾸를 하게 되고, 그러면서 일단 먹어야지 말을 할 힘이 생길 것 같아요. 이러면서 우리가 이걸 먹으면 다시 또 분위기가 좋아질 거라는 또 기대감, 괜찮을 거야, 이런 침묵 괜찮아요 라고 편안하게 생각하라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그 방식이죠. 그래서 옥순 씨가 이제 굉장히 많이 먹는다고, 나는 라면 2개를 다 먹는다고 하겠지만 옥순 씨가 먹는 라면 2개와 내가 먹는 라면 1개는 다르겠지. <laughs> 남은 국물에 밥까지 비벼 먹는 사람과 작은 라면에서 면만 딱 건져 먹는 사람의 차이가 아닐까라는 그런 의심이 들긴 하지만, 근데 또 어쨌건 무용학원을 하고 워낙 또 여러 가지로 머리와 몸을 다 많이 쓰시니까 칼로리를 많이 태우고 오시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죠. 워낙 에너지틱한 사람이라. 대창도 3인분 드신다고 하지만 대창만 3인분 드시겠지. <laughs> 대창을 먹으면서 곱창찌개에 밥을 먹으면서 나 곱창 1인분밖에 안 먹어, 대창 1인분밖에 안 먹어 이렇게 말하는 나와는 좀 다른 게 아닐까? 약간 이런 <laughs> 의심이 자꾸 저의 자격지심일까요? 체중지심? 아니 비만지심이야? 뭐야? 그리고 여기에서 메뉴가 각각의 회마다 이렇게 이름표가 꽂혀 있어요. 뭐 가면은 괜히 이렇게 서빙해 주시는 분들 귀찮게 하잖아. 저기 죄송한데 이게 무슨 <laughs> 이게 뭐죠? 이렇게 물어보고 싶잖아. 그래서 막 용기를 내서 이렇게 물어볼 때도 있지만 이제 이렇게 잘 모를 때는.
근데 저렇게 이제 딱 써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먹는 재미가 더 있을 것 같아. 광수 씨가 말 편하게 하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는 말에 옥순 씨가 빠르다고 <laughs> 아니라고. 근데 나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말 편하게 해도 돼요라고 상대가 예를 들어서 호의로 좀 친해지고 싶은 마음에 그렇게 말을 해도 저는 그건 좀 <laughs> 라고 말할 것 같아. 왜냐면 친구하고 싶은 마음은 없으니까 굳이 더 가까워진다는 보장도 없고 굳이 친구처럼. 근데 이게 친구처럼 지내야 가까워지는 사람이 있지만 옥순 씨는 연인 남자친구가 나이들이 좀 있었잖아요. 그러면 막 말을 놓고 막 친구처럼 지내는 사이는 아니었을 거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성적 관계를 이런 텐션을 유지하려면 존댓말을 쓰는 게 옥순 씨한테는 낫죠. 그래서 옥순 씨가 거절을 한 거죠. 이게 선을 그었다기보다는 오히려 그렇게 가벼운 사이가 되고 싶지 않다는 생각? 오히려 뭐 남녀 사이에 그건 좀 불편한데? 이 친구 먹을 거 아닌데? 이런 마음이 더 가까웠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광수 씨가 여기에서 옥순님이 나와의 데이트가 이렇게 즐겁지 않은 것처럼 느껴졌다. 여기에서 옥순 씨가 다금바리를 <laughs> 다 먹어버려. 근데 이제 옥순 씨도 아마 이걸 자기가 다 먹고 아차 싶긴 했을 거야. 왜냐면 그 전에 광수 씨도 다금바리를 먹어본 적이 없다고 했거든. 물론 옥순 씨가 다금바리나 이런 거를 잘 모르고 생선 써있지 않으면 모른다 이렇게 말을 했고 다금바리 얘기가 나왔고, 그러면서 광수 씨가 이제 이거 비싼 거예요 하면서 일종의 약간 먹어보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물론 먹어보라고 하지 않았지만, 그러니까 옥순 씨는 나가 먹어보라는 거구나, 하나를 먹었어. 거기까지는 두 사람이 어느 정도 합의가 된 그런 움직임이었단 말이에요. 이거 비싼 거래요. 이거 뭐 나도 못 먹어본 정도로 훌륭한 생선이에요. 먹어봐요 라는 식으로 뉘앙스가 전달됐을 거고, 옥순 씨는 그래 이 사람이 먹어보라니까 먹어봐야지. 맛있구나 이렇게 하고 두 사람이 바로 다음 걸 집지는 않았을 거라고. 이 보면 약간 편집이 돼서 그렇지 옥순 씨의 어머니 얘기하다가 그 다음에 광수 씨의 어머니 얘기로 넘어가서 다른 얘기를 주제를 한 거 보면 광수 씨가 집을 타이밍이 있긴 있었어. 물론 그 옥순 씨가 여기서 아차 싶었다고 생각을 하는 건, 아, 이 사람이 지금 나한테 다 먹으라고 한 건 아니었구나라는 거를 나중에 광수 씨 표정으로 깨달았을 거야. <laughs> 그래서 나올 때 계산한 게 아닌가. 옥순 씨는 이 사람이 먹어보고 싶어 했었구나라는 거를 이걸 먹고 깨달았을 거예요. 물론 조금 더 센스를 발휘하고 아, 이거 하나씩 먹는 거구나. 그리고 먹고 아, 이거 하나 먹어봐요 라고 했다면 더 좋았겠지. 근데 그걸 못했고 자기도 아차 싶으니까 계산을 그냥 자기 돈으로 한 건 아닌가. 그러니까 옥순 씨도 실수했지. 옥순 씨도 그분에서 실수했고 광수 씨도 거기에서 하나 먹으면 어때요? 맛있어요? 하면서 다금바리 얘기를 했으면 그거에 대해서 얘기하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옥순 씨도 그래 먹어봐요 이렇게 하면서 얘기가 흘러갈 수도 있고, 먹었으면 나도 이걸 먹었을 수 있는데 광수 씨가 바로 먹지를 않았어. 물론 바로 먹지 않은 건 뭐 광수 씨 자유죠. 이건 비싼 거고 좋은 거니까 마지막까지 남겨놨다가 먹어야지라고 생각했을 가능성도 있죠. 보통 맛있고 이런 게 자주 이렇게 맛있는 걸 먹지 않는 경우에는 이런 걸 아껴놓거든.
<laughs> 나도 햄버거 같은 거 이렇게 패티가 마지막에 남게 이렇게 살짝 그 비율을 잘 조절해가지고 빵 쪽부터 살짝 먹는단 말이죠. 가난을 경험해본 사람들은 그래. 근데 이제 옥순 씨는 이거 뭐야, 나 다 먹으라는 건가? 아까 자기도 못 먹어봤다 놓고 왜 바로 안 먹지? 라고 순간 잘못 생각한 거지. 그리고 자기도 깨달았을 거야. 근데 그걸 먹고 이 사람이 무순을 집어 먹는 거 보니까 아차 싶은데 거기에서 죄송해요 하기도 <laughs> 이상한 거야. 죄송해요. 제가 다금바리 생선 두 마리 두 조각 다 먹었네요. 이렇게 말하기에는 이 사람을 너무 또 쪼잔하게 만들어버리는 거거든. 그러니까 옥순 씨도 아차 싶긴 한데 그렇다고 사과하긴 애매해. 그런 상황이 돼버렸고, 근데 이제 광수 씨도 그걸 내가 말하긴 애매한데 인터뷰에서 이제 그 말을 하죠. 그래서 광수 씨가 이제 이거에 대해서 다음 날인 것 같아요. 아침에 인터뷰를 하는데 두 점을 다 먹어가지고 킹 받는 순간이었다. 근데 여기서의 광수 씨의 표현은 그것 때문에 이 사람한테 실망했다, 이 사람이 막 너무 무례했다, 이런 식의 뉘앙스는 아닌 것 같아요. 킹 받았다는 표현을 쓴다는 걸 보면은 진짜로 정말 이거에 대해서 정색하고 말할 것이면 아 진짜 좀 불편했습니다. 아 그래도 그런 게 있으면 이렇게 한 점씩 먹어야 되는 걸 텐데, 이런 식으로 말했을 텐데 광수 씨의 마음이 옥순 씨에 대한 막 엄청난 큰 실망으로 이어진 건 아니지 않겠나라는 게 저의 해석이고, 만약 그렇다면 지금 편집이 두 사람을 갈라놓은 것처럼 보이게 하려고 애를 쓰고 있는 상황이 아닌가. <laughs> 그런 느낌을 오히려 받았어요. 자꾸 편집이 이 두 사람 사이가 갈라진 것처럼 보이게 하려고 애를 쓰는 <laughs> 그런 느낌? 근데 살짝 광수 씨가 이제 그것도 킹받는 순간이었다라고 하고 살짝 그 표정이 굳는 걸 보면 뭔가 두 사람 사이에 안 좋은 일이 더 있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것도 좀 봐야 되는데. 배 차셨어요는 상대한테 뭔가 이게 쫑크를 준다고 그러죠. 뭐 일부러 쫑크를 주려는 의도는 아닌데 지금 마음속에 불편함이 있기 때문에 나온 말은 맞는 것 같아요. 근데 광수 씨 자체가 배불리 먹는 것 자체가 되게 좋은 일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데 와서는 배불리 먹어야지. 지금 외식을 했으면 배불리 먹어야지. 그래서 배 다들 찼지. 이게 어떻게 보면 광수 씨가 생각하는 이 외식의 이미지일 수도 있죠. 맛있게 드셨어요? 이런 것도 물론 생각이지만 광수 씨는 이 맛있게 먹는 것보다 배를 배차게 먹는 것, 이게 어떻게 보면 자신한테 필요한 일이었을 그런 시절도 있었으니까 그런 말들이 더 불쑥 나왔을 수도 있다는 생각은 들어요. 이게 옥순 씨가 다금바리 두 개 먹었죠? 두 개 먹으니까 배 아주 차셨겠네. 배 차셨어요? <laughs> 이것까지는 아니었을 거라는 거지. 또 미리 현금을 또 뽑아왔다고 하니까 또 이게 꼭 다금바리 두 점 때문에 계산한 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드는데, 근데 그 계산하는 모습이 멋있어가지고 이제 옥순이 한 분입니다. 두 분이서 대화하는 부분이 좀 약간 배경음처럼 들려가지고 그렇지, 광수 씨는 자기가 하는 일에 열정적인 것, 그리고 각자 어머니에 대한 얘기를 주고받았던 것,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이 두 사람 데이트에서 되게 중요한 포인트 같거든요.
그리고 어떤 침묵이 중간중간 흘렀고 이런 부분들이 물론 있었고, 광수 씨는 상대에게 기대를 많이 했지만 그 기대만큼 상대가 나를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서 조금 서운한 면은 있었겠지. 그래도 옥순 씨가 굉장히 멋있다고 느꼈고, 옥순 씨는 내가 생각하는 이성을 볼 때 중요한 기준에 이 사람이 부합한다고 느꼈을 거예요. 아까 말했던 그런 의지할 수 있는 나약한 공부만 한 사람은 아니라는 건 알고 있는 거죠. 그건 느낄 수 있었던 거지. 지식으로 사회적 성공을 거뒀음에도 그냥 지식만 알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 그거에 대한 부분도 알았을 거고, 그 가족에 대한 애착도 느꼈을 거고. 그러니까 지금 옥순님도 광수님을 놓을 이유는 없어. 지금 이 시점에서는. 그리고 광수 씨는 옥순 씨가 멋있다고 생각했고, 그리고 존경스럽다고 생각했지. 그리고 결혼에 대한 환경도 지금 결정사를 두 개나 하고 있는, 그럼 이 중에서 가장 현실적인 결혼을 하기 위한 움직임을 하고 있는 사람이었고, 물론 다른 분들도 다 결혼하고 싶어 하지만 옥순 씨는 사업체가 안정화가 되면서 어떤 인생의 변동이 있다기보다는 이 상황 자체에서 내가 의지할 수 있는 사회적인 기반을 가진 사람이 필요하겠지. 그러니까 광수 씨와 옥순 씨가 저는 그래서 결혼 1순위가 아니겠나. 한 회차만 더 보면 좀 뭔가 얘기 답이 나올 것 같은데, 영철 씨와 영숙 씨는 지금 정말 불꽃 같은 사랑을 하고 있는데 조금 걱정되는 포인트가 영숙 씨가 영철 씨를 잘못 보고 있다는 거, 다른 사람으로 보고 있다는 게 이제 문제고, 영철 씨가 영숙 씨에 대해서 푹 빠진 이유가 외적인 게 전부란 말이야 지금. 물론 이제 어떤 귀여운 행동을 귀엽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 근데 이제 어떤 영숙 씨의 내면이나 이 사람이 살아온 것 이런 것은 지금 전혀 없는 상태에서 너무 빠져 있다는 거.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서로가 알아갈 때 거리감이 오히려 생길 수가 있는 또 걱정이 좀 돼가지고 영철 씨와 영숙 씨가 결혼까지 간 커플은 아닌 것 같아. 갔다고 해도 뭔가 두 사람의 어떤 시행착오, 아니 뭐 결혼했다 이혼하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뭔가 두 사람이 서로를 알아가는 뭐 그런 과정에서 어느 정도 갈등은 불가피할 것 같아서 조금 좀 순위를 낮춰서 보고 있어요. 그리고 뭐 어쨌건 상철 씨도 누군가 어떻게 연결될지 모르지. 이번에는 워낙 다들 또 매력 있는 분들이기도 하고 그래서 좀 지켜봐야겠죠. 이번 거에서 끝내려고 했는데 이 뒤에 데이트는 또 다음 <laughs> 에서 죄송합니다. 네, 맨날 이렇게 끝낸 다음 거에서 빨리 하고 우리 새해 회차 봅시다 이랬는데 또 미루네. 참. 그만큼 제가 이런저런 얘기를 함께 나누고 싶어서 그런 거니까요. 이해해 주시고 또 다음 회차에 다음 방송에서 또 재밌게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